해보고 경찰대를 가기 전에 우리 건물주 80억짜리 건물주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그러면은 일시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10만 백만 천만 억 10억 억 억이죠? 근데 여기가 10억이잖아요. 그럼 80억. 계산도 안 되네. 이거 내가 만져볼 수 없는 돈이라서 그런지 80억이잖아요. 근데 보통 건물주들이 그 수익률을 그 1년 수익률을 4% 정도로 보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그건 굉장히 낮게 잡은 거고 요 정도 건물 정도 되면 한 6% 정도를 잡을 수가 있어요. 6%를 잡으면은 0.06이죠. 0.06이면은 얘를 이제 두 개를 날려줘야겠죠. 두 개 날려주고 이게 곱하면 48이 되겠죠. 그렇죠? 48이 되면 다시 이제 점을 다시 찍어야겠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 3개 그리고 여기 3개 100만, 1000만, 억. 그러니까 일단 1년에 4억 8천이거든요. 1년에 4억 8천이라면은 12로 나누잖아요. 그러면은 한 4. 딱 맞나요, 지금? 딱 나오네요. 내가 얼마랬죠? 4억 8천이라 그랬죠? 4억 8천이니까 1년에 한 달 수입이 4,800만 원 정도 되네요. 어우, 80억. 내가 왜 80억을 얘기했는지 알겠죠? <laughs> 가만히 있어도 4,800만 원이 들어와요. 한 달에. 제 세금하고 이것저것 떼도 한 달에 2천만 원씩은 가져갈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러니까 경찰대를 가면, 근데 여러분 경찰대를 가면 80억짜리 건물주가 될 수 없어요. 그렇죠? 80억짜리 건물주가 되고 싶으면 어딜 가야 돼요? 여길 가야 돼요. 여길 가면 돼요. <laughs> 자, 그래서 이항분포 NP를 따르고 2x 제곱이 40이고 2의 x 플러스 1이 19이다 할 때 이게 그 아까 전에 그 확대 축소하고 평행이동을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죠. 3에 2x 플러스 1이 19잖아요. 그러면 다시 쓰면은 넘기면은 2의 x가 걔가 6이 된다는 거거든요. 정리하면. 근데 아까 분산 내가 얘기했던 거 기억나나요? 분산은 뭐냐면은 외우셔야 돼요. 편차, 아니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돼요. 평균이 지금 6이기 때문에 36을 빼주면은 지금 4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vx가 얘가 4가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항분포로 따르게 됐을 때 얘는 np가 그러면은 6이 된다는 거고 np의 1-p가 지금 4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np를 여기를 넣어주면 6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1-p가 뭐가 되냐면은 3분의 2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p는 뭐가 되냐면 3분의 1이 된다는 거죠. 네, p를 구했네요. p가 3분의 1인데 그러면은 얘를 다시 그 이항분포를 간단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써야 된다는 거죠. p가 3분의 1인 걸 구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nc1 아, P가 3분의 1인 거 구하면 N도 나오네요. 아까 N이 NP가 평균이 6이었어요. 그러니까 P가 3분의 1이니까 N이 뭐냐면 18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N은 18, P는 3분의 1. 이걸 구했으면은 PX는 1일 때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18 중에 한 개를 뽑을 때 3분의 1이 몇 개 있냐면 한 개 있고 3분의 2가 얘가 17개가 있는 거네요. 그리고 x는 2니까 18분의 2, 그리고 3분의 1에 3분의 1이 두 개 뽑히는 거고 3분의 2가 16개 뽑히는 거네요. 그러면 얘를 약분 해주면 사라지고 얘는 쭉 사라지는 거고 얘는 사라지고 얘도 사라지고 그러면은 3분의 1도 어떻게 되는 거죠? 얘도 사라지고 그러면 2만 남겠네요. 위에는 2만 남는 거고. 자, 앞에 거 계산하러 갈까요? 18하고 얘가 17이 되는 거죠. 다시 2로 나눠주는 거네요. 그리고 얘가 18하고 18만 있는 거죠. 그럼 18, 18이 되는 거고 2가 되니까 답은 17분의 4라는 게 되겠네요. 아, 경찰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자.